이런 얘기 누가 알려주는 사람 없죠? 저도 없었어요. 일단 나 혼자서 등록을 했어. 근데 <laughs> 막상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먼저 드려보고, PT를 배우실 때 운동을 배우셔야 돼요. 운동과 동작을 배우셔야 됩니다. 아, 운동 동작 배우는데요? 내가 의지를 한다는 생각 혹시 안 드나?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운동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실 때 어떠한 관점으로 운동을 시작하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처음 헬스를 등록하실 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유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 말씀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계세요. 진짜 멋지십니다. 근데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를 의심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 난 진짜 몸이 바뀌는 것 같지 않아. 나 운동해도 효과가 없는 것 같아. 내 스스로 과소평가를 하는 경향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여성분들일수록 수치로 변함이 없는 것 같을 때 의심을 계속해. 그럼 안 돼. 그냥 닥치고 하면 되는 거예요. 불안감 갖지도 말고 조바심 갖지도 말고, 운동 재밌어? 가. 오늘 조금 피곤해? 가지 마. 심플하게 생각을 하세요. 집중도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어. 다이어트식 관점이야. 다이어트 중심으로 운동 생각하잖아요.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운동하는 거 아니야? 운동은 다이어트를 위해 존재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당장 내가 이 운동을 해서 몇 칼로리를 소모하고 내가 몇 칼로리의 음식을 먹고 하루를 돌이켜봤을 때 먹은 음식보다 소모한 칼로리가 더 높으면 안심을 하고, 운동을 집중을 얼마나 했는지 상관없어. 스마트워치상에 찍히는 칼로리가 중요한 거야. 근데 그게 맞지 않거든. 스마트폰에서 알려주는 소모 칼로리와 실제로 소모하는 칼로리는 상당히 다르거든. 그리고 내가 먹는 음식의 영양성분에 나와 있는 칼로리와 실제로 음식이 몸에 들어와서 나한테 어떤 작용을 하는지, 어떠한 식단 규칙과 패턴으로 먹었을 때 같은 음식이라도 소모되고 쓰이는지 다 다르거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내가 진짜 실험실 쥐가 되지 않는 이상 나라는 사람이 본래 갖고 있는 기초대사량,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근육군, 내 유전자상 어떠한 영양소가 잘 받고 어떠한 영양소가 잘 안 받고 이런 것들이 사람마다 정말 다 다르단 말이지. 그럼 뭘 기준으로 두느냐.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내가 운동을 과연 내일도 일상으로 들여서 해 나갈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하는 그 정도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운동 어느 정도 하는 분들한테는 집중도입니다. 무조건 칼로리를 턴다? 하수들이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 내가 이제 여름철이고 살도 좀 빼야 되고 효과적으로 잘 뺄 수 있는 운동이 뭔지를 검색하실 거야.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수영이 단위 시간당 칼로리 소모가 되게 높으니까 수영을 해야겠다라고 접근을 하고 수영을 실제로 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영을 정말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고 재밌고 매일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으신 분들만 수영을 하세요. 내가 운동이라는 카드를 만지작만지작 거릴 때 재미가 있어야 돼요. 걷기? 좋아요. 빠르게 걷기? 굉장히 좋습니다. 빠르게 걷기를 많이 하다 보면 어떠한 테크로 가게 되냐면 한 2km 했는데 할만해. 3km 해볼까? 3km 하다가 5km 해볼까가 되고요. 5km 하다가 체력이 조금씩 조금씩 향상이 되면서 나 조금 뛰어봐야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운동을 내 일상으로 박으려면 이런 식의 테크를 타는 게 정석입니다. 재미 요소를 느껴야 돼요. 내가 어떤 운동을 했는데 재미가 없어. 그러면은 다른 걸 해보세요. 재미를 느끼면 오케이입니다. 내일도 하고 싶어. 이 순환의 구조로 들어오는 게 그 무엇보다 영순이야. 이런 얘기 누가 알려주는 사람 없죠? 저도 없었어요. 운동을 하려고 할 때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냐. 다들 헬스 하는 것 같고 러닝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자전거도 많이 타는 것 같고 수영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럼 난 뭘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자기가 무슨 운동에 흥미를 느낄지는 본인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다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수영도 한번 해보시고요. 필라테스 많이 하면 필라테스도 한번 해보세요. 일단 필라테스가 에너지 소모가 큰가? 수영이 큰가? 헬스가 큰가? 이거 되게 불순한 의도인 거야. 절대 그렇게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재미 요소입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찾았어. 어떤 운동이건 좀 재밌어. 그럼 두 번째는요, 그걸 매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도록 규칙을 잡아보세요. 내가 오늘 한 번 하고 아 됐다? 뭐 내일은 쉬자. 이런 거는 솔직히 아무리 운동이 재밌어도 일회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든 라이프 스타일을 건강한 쪽으로 바꾸기 위한 넛지를 가하는 중요한 기회로 삼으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특정 시간대에 이 운동을 하기 위한 시간표를 한번 짜보자라고 접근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시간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선순위를 또 높여가야 돼요. 그동안 없었던 이 자전거 타기를 내일도 할 수 있도록 스케줄을 재정비를 해보세요. 이게 두 번째 하셔야 되는 겁니다. 헬스 많이들 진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피지컬 100이라는 넷플릭스 프로그램이 일조를 했죠. 일단 카드로 긁었어. 6개월이건 3개월이건 1년치를 긁었어. PT는 좀 무섭고 나 혼자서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 파가 한 무리가 있을 것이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PT를 등록해야겠다라고 해서 PT를 등록하시는 무리가 이렇게 한 무리가 계실 거예요. 이렇게 갈라지시죠. 그죠? 일단 나 혼자서 등록을 했어. 근데 <laughs> 막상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먼저 드려보고, 이어서 PT를 등록해서 다니고 있는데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헬스장만 먼저 등록하신 헬생아 분들, 아까도 봤는데 러닝머신만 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러닝머신 좋습니다. 아예 운동 안 하다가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멋진 겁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헬스장을 등록을 하는 게 러닝머신을 하기 위함은 아니라고 생각해. 그럼 뭘 하라는 거냐. 헬스장은 웨이트를 하기 위해 가는 곳입니다. 웨이트가 뭐냐? 무게를 이용한 운동이에요. 웨이트를 하면서도 유산소성 웨이트가 가능하고 무산소성 웨이트가 가능해요. 근데 유산소는 계속 호흡을 동원을 해서 심박을 어느 정도 올려가면서 하는 운동인데, 무산소성 운동이라는 거는 호흡을 약간 멈추고 코어와 근육의 글리코겐을 동원해서 큰 힘을 내는 것, 짧은 시간에 많은 힘을 동원해서 무게를 들어 올린다든지 밀어낸다든지 하는 식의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우리 웨이트 할 때 무조건 다 무산소성 운동하는 거 아니야. 다 3대 500 치는 거 아니잖아. 그럴 때에는 우리는 웨이트를 하지만 유산소성 운동을 하고 있는 게 맞아요. 다만 중량을 어느 정도 다루고 웨이트를 어느 정도 하는 짬바가 있는 헬린이들은 복압을 조절하고 중량을 어느 정도 올려가면서 무산소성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지, 어느 정도 운동 수행 능력이 되기 전까지는 웨이트를 하더라도요 다 유산소성 운동인 겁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유튜브를 좀 많이 보세요. 요새는 모든 정보가 유튜브에 다 있잖아요. 그래서 잘만 찾으면은 양질의 정보들을 얻기 되게 좋은 환경입니다. 근데 그 정보가 양질의 정보인지 양질이 아닌 정보인지는 판단이 어렵죠. 내 몸이 직접 겪고 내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가는 거예요. 맨 땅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여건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배경 지식을 먼저 줍줍을 하시고요. 내 몸을 한번 보시는 겁니다. 불편한 데가 없는지, 자세는 골반이 전방으로 가 있는지 후방으로 가 있는지 이 정도는 섰을 때 판단할 수 있잖아. 이런 거 정도를 계속 봐가면서 해보는 거예요. 자세 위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게 중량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 다칩니다. 그래서 빈 바 20kg짜리 들지 마시고 이지 바 같은 거 있잖아요. 10kg 그런 거 들고 하시거나 가벼운 거 덤벨로 이렇게 드시면서 자세부터 잡으세요. 그러한 방식으로 잡으시는데 몇 회씩 5세트를 하고 쉬는 시간을 얼마를 가져가고 스트랩을 쓰고 한다던데 다 생각하지 마. 지금 자기한테는 필요하지 않은 기술이야. 그런 거 다 지우고 어떻게 하면은 이 동작이 추구하는 그 자극을 내가 혼자서 마스터를 하느냐에 포커싱을 맞추십시오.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매일매일 그런 거 하다 보면 좀 지치잖아. 그러면은 내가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던 기구, adduction, abduction 이런 거 눈여겨보다가 한번 해봐. 초반에는 엉뚱한 근육 쓸 거야. 근데 엉뚱한 근육을 써봐야 내가 아, 자세가 중요하구나, 이 근육을 뭔가 잘못하고 있는 데를 알아. 근데 그러지 않고 처음부터 완벽하게 뭔가를 하겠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실패를 1도 안 하겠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PT를 받아도 실패를 할 수밖에 없고 실패를 해야 아, 이렇게 쓰면 안 되는구나, 저걸 써야 되는구나, 이제서야 알았다, 이런 순간들이 계속 와야 내가 발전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이거네, 오케이, 이 자극 딱 오는데 오케이, 이런 건 있을 수 없어. 그래서 진짜 중량충 짓도 해보고요. 말도 안 되는 무게 같은 걸로 우와 이러면서 막 내가 지구를 들었다 막 이런 짓도 해봐야지 이게 다가 아니구나를 알 수 있는 거야. 이런저런 걸 많이 해보셔야 되는 시기라는 거. 그 이후에 내 판단이 나의 등대가 돼줄 겁니다. 이제서야 PT를 받아볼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 하시면 그때 PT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운동 되는 것 같아, 내 눈바디도 좋아지는 것 같아, 이러면은 계속 그렇게 혼자 가시면 돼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나 헬스 PT 등록했어. 근데 이게 맞는지 모르는 것 같고 뭐 트레이너 선생님 좀 불만족이고 운동 되는 게 맞는지 모르는 거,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게 PT를 배우실 때 운동을 배우셔야 돼요. 운동과 동작을 배우셔야 됩니다. 아, 운동 동작 배우는데요? 내가 의지를 한다라는 생각 혹시 안 드나? 운동을 하는 거를 돈이라도 주고 해야 그 시간에 가서 운동을 하니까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운동을 PT 선생님이 시켜주는 게 아니고요. PT 선생님은 내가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길에 수단으로 잘 쓰면 좋은 그런 요소예요.
PT 선생님이 내 인생을 잡아가주지 않습니다. 내가 내 여건에서 과거보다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하는 거잖아요. 그럼 PT 선생님은 그런 수단적인 요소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내가 독립해도 운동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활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영원히 PT 선생님 환갑될 때까지 같이 PT 받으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독립을 해서도 스스로 이 웨이트가 가져가고자 하는 운동의 본질, 기능적인 측면, 이 효과를 가져갈 수 있어야 되잖아. 내 스스로 운동할 때도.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운동을 다 배워와야지. 특히 3대 배워와야지. 내 스스로 나를 조질 수 있는 수준이 되기까지 배워와야지. 그러면은 질문이 되게 많아진다. PT 50분 잡담할 시간이 어딨어. 그거 50분 너무 짧아요. 내가 이 선생님한테 5년이면 5년, 10년 동안 만들어서 차곡차곡 쌓아온 멋진 몸, 그리고 이 루틴, 이것들을 내가 줍줍을 해야 돼요. 최대한 빠른 시간에 줍줍을 하셔야 됩니다. 매주 월수금 8시에 PT를 등록해놓고 50분 동안 가서 헬스장 출첵했다 좋아할 게 아니고 굉장히 농축된 이 헬장의 노하우를 꺼집어 내셔야 됩니다. 그러려고 PT 다니는 겁니다. 물론 뭐 여러 용도로 PT를 배우시겠죠. 그게 만족스럽다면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운동을 해 나가야 되는 사람이고 결국 우리 스스로 해야 돼요. 그러면 운동 내가 하는 건데 내가 운동을 해야지. 그거 누가 시켜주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PT를 배우시는 분들은 질문이 많아져야 돼요. 질문을 할 때 선생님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이런 거 쓸데없는 거 물어보지 마시고요. 선생님은 언제부터 운동하셨죠? 운동 초창기 때 1년 동안 혼자 하셨어요? 언제부터 몸이 좋아진다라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어깨가 좋으신데 어깨 루틴 어떻게 되시나요? 데드리프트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여기에 자극이 오는 게 맞나요? 이런 것들을 질문을 하니까 질문을 하면서 계속 개선을 해. 다음번에 이렇게 해보고 이 방식대로 했더니 여기에 자극이 온다. 저 중량 좀 올릴까요? 중량 올리는 거 가시죠. 먼저 제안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야. 먼저 제시를 할 줄도 알아야 돼. PT는 쌍방향이야. 수동적으로 받지 마세요. 수동적으로 받고 괜히 미안하니까 만족도도 없는데 계속 PT 재등록하고 이런 바보 같은 짓 하지 마십시오. 끄집어내시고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내 것으로 줍줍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요구하십시오. 예의를 지켜서. 그런 식으로 가져가야 하루라도 빨리 독립을 하고 내 스스로 개인 운동할 때 재미를 찾으면서 운동할 수 있고 내 몸이 좋아지는 겁니다.
뭐 3개월 딱 다니면서 PT 30회, 50회 등록해갖고 바디 프로필 다 꼬야 다이어트 하면서 만든 몸이 무슨 소용이에요. 다들 다 요요 맞습니다. 그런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PT를 등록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PT 선생님이 열의가 있고 어떤 자세로 가르쳐 주느냐에 따라서 이 선생님이 제대로 된 수업을 한다 안 한다는 초등학생도 봤습니다. 그러면은 이 기운을 받으시면 내가 고민을 하지 않아도 재등록을 하기 마련이에요. 재등록을 했는데 이게 잘한 걸까요? 못한 걸까요? 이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는 별로라는 소리예요. 다른 선생님을 찾으시던지 수동적으로 PT를 받은 건 아닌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래서 적극적으로 쌍방향 소통을 하시고요. 마음에 안 든다? 아, 영 성의가 없다? 바꾸십시오, 선생님. 뭐라고 안 그럽니다, 아무도. 그리고 저한테 DM 주세요. 아, 김혜님, 제가
이런 방식으로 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시작했더니 트쌤도 갑자기 눈이 초롱초롱해져가지고 저한테 하나라도 더 알려주려고 그러고, 요새는 중량도 많이 올리고 진짜 재밌고 웨이트가 전보다 재밌어졌고, 그래서 개인 운동할 때도 너무너무 재밌고 저 눈바디 좋아진 것 같아요.